모닝 비타민. 매주 월요일 모닝 비타민에서는 이지향 약사와 함께하는 건강 이야기 시간입니다. 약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냉.
네, 요즘 만병의 근원인 스트레스를 줄이는 게 건강의 비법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그쵸. 네.
그래서 뇌 건강에 대해 관심이 많은데 건강 보조제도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럼요. 백이십 세 장수 시대이기 때문에 어, 노화 자체가 뇌 건강에 사실은 위험하잖아요.
네.
그래서 또 수험생도 많고 이쪽 그 시장이 크, 커지고 있죠.
아, 그렇습니까?
음.
이 뇌 해독 건강 보조제도 좋겠지만 오늘은 특별히 뇌 해독에 좋은 주스를 만드는 법 소개해 주신다고.
네.
아, 여러분께서 지금부터 메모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주스 만드는 법. 어떤 겁니까?
일단 마늘 껍질, 마늘 껍질 다 버리셨잖아요.
마늘 껍질.
이제는 버리지 마세요.
어, 마늘 껍질.
예, 마늘 껍질을 차로 우려낸 다음에 사과와 콜라비를 갈아서 만드는데요.
네. 네.
여기서 마늘 껍질은 뿌리, 콜라비는 줄기, 사과는 열매를 의미하는 거죠.
음. 오.
뿌리, 줄기, 열매를 아침마다 갈아서 먹으면 뇌가 맑아진다는 그런 원리입니다.
네. 우리가 양파 껍질은 좀 많이 활용하잖아요. 근데 마늘 껍질로 차를 우려낸다고 하니까 이게 어떤 맛인지 상상이 안 가요.
네.
마늘 맛이 아닐까?
양파 껍질에서도 사실은 양파 맛 별로 안 나잖아요.
네. 네.
구수한 것처럼 저도 실제로 마늘 껍질을 차로 우려서 마셔봤는데 마늘 냄새 하나도 안 나고 구수하더라고요.
아, 진짜. 오.
그래서 봄에 체력이 딸려서 자꾸 입맛이 없으니까 단 것만 먹는 사람들.
맞아요.
그래서 단 것을 먹다 보니까 과체중이 되고 또 콜레스테롤이 생기고 이렇게 건강이 힘드신 분들 꼭 마늘 껍질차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또 마늘이 좋다는 건 다 알잖아요.
네.
근데 마늘을 드시고 싶어도 이 아린 맛 때문에 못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맞아요.
위가 약하고 이러시는 분들, 그리고 체력이 약하신 분들, 이런 분들도 마늘 껍질차는 편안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네. 아, 껍질에는 아린 맛이 없군요.
네, 네, 네.
아, 요즘 제가 체력이 좀 많이 딸려요.
<laughs> 그쵸.
마늘 껍질차. 아, 이거 진짜 꼭 한번 달여서 마셔봐야겠습니다.
네.
근데 마늘 껍질차가 왜 뇌 해독에 좋은지 이거 한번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이게 이 열을 가하면 성분이 자꾸 변하는데요.
네.
마늘 껍질을 그대로 차로 쓰는 게 아니라 마늘을 이렇게 덮어요.
네.
이렇게 녹차 덮듯이.
네.
그러면 그 마늘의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아조엔이라는 성분으로 바뀌면서 이제 몸이 좋아, 좋아지는데요.
어, 알리신이 아조엔으로 바뀐다.
예. 네네네. 근데 일단 이 알리신을 포함한 이 마늘의, 마늘의 주성분을 살펴보면은요.
네. 네.
탄수화물과 비타민 비원, 비투, 글루타민산, 칼슘, 철분, 셀레늄, 아연, 인 너무너무나 좋은 무기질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요.
우리가 영양제로 매일 먹는 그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네요.
그렇죠. 예, 일부러 사서 먹어야 되는데 마늘을 드시게 되면 그 모든 걸 한 번에 드실 수 있는 거죠.
네. 오호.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성분이 알린이라는 유황화합물인데 아주 강력한 항균 및 살균 작용을 합니다.
네.
그래서 요즘 코로나에 마늘 먹자 뭐 이런 음, 얘기가 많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이 얘기를 하는 거구나.
예, 예, 맞아요. 그리고 이 알릴이라는 물질은 본래 향이 없어요.
네.
근데 우리가 우리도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어떤 행동들을 하는 것처럼 마늘도 상하게 되면, 즉 우리가 칼로 손톱으로 마늘에 상처를 주게 되면요, 자기를, 자기를 방어하기 위해서 알리신이라는 물질로 변하게 돼요.
네네. 네. 알리신.
예, 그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아주 강한 향과 알싸한 그 매운맛이죠.
아, 마늘하면 알리신이 떠오를 정도로 자주 들어봤거든요.
그쵸? 네.
어떤 효능이 있는지도 알려주시겠어요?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살균, 항균 기능뿐만이 아니라 소화를 또 잘 되게 도와줘요.
네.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주고, 그래서 고기를 드실 때는 항상 마늘을 같이 드시는 게 좋죠.
어허. 아, 네.
이 외에도 항암, 항산화, 피로회복, 정력 증진 등 효과가 아주 많습니다.
네. 어, 마지막이 굉장히 좀 와닿네요.
<laughs>
네. <laughs> 근데 그 아까도 뭐 잠깐 말씀해 주셨지만 마늘 껍질에 열을 가하면 이 알리신이 아조엔이라는 성분으로 변한다고요.
네, 그렇죠. 이 화학적 성분이 좀 더 증가가 되는 거예요.
네.
이 아주레, 아조엔이라는 성분은 알리신보다 훨씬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어요.
음. 아, 더 좋은 거구나.
그렇죠. 그리고 이 아조엔은 우리 몸이 저번에 제가 봄에 에너지를 쓰는 쪽으로 몸이 변한다고 그랬잖아요.
맞아요.
이 아조엔이 에너지를 저장하는 쪽이 아니라 에너지를 태우는 쪽으로 이렇게 스위치해줘요.
어.
그러니까 아조엔을 드시면 기운이 잘 나겠죠.
몸도 열도 나고.
그렇죠.
어.
그리고 음식에도 궁합이 있듯이 마늘과 잘 어울리는 또 영양제가 있는데요.
네.
바로 비타민 B군입니다.
비.
예, 이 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비타민 B를 더 활성화시키기 때문인데요.
네.
실제로 이것을 응용해서요, 약국에는 마늘과 비타민 B를 결합한 제품이 많이 나와 있어요.
아, 다 이게 과학이네요.
네, 재밌어요.
네, 내 해독에 좋은 마늘 껍질차 쭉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laughs>
자, 그럼 이장 약사께서 청취자들을 위한 문제, 네, 주세요.
네. 네. 예로부터 마늘은 살균과 해독, 면역력 향상에 좋다고 알려진 대표 식재료인데요. 알싸한 맛의 이것 성분이 병균의 침투를 방지해주며 피로를 이기는 데 영향을 주는 비타민 B군의 체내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이외에도 소화 기능을 원활하고 원활하게 해주고 지방 분해, 콜레스테롤 감소, 신경 안정 등에도 도움을 준다고 알려진 마늘의 대표 성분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마늘의 대표 성분인 이것은 다음 중 무엇일까요?
마늘을 좀 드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보기 있죠?
네, 일 번 알라딘, <laughs> 이 번 알리바마,
네, 이 번 알리바바, 네, 삼 번 알랑알랑, 사 번
알랑알랑 알리신.
그렇습니다. 네. 어, 이게 문제만 듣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보기를 들으니까 확 와닿죠? <laughs> 아, 일 번 알라딘, 이 번 알리바바, 삼 번 알랑말랑, 사 번 알리신이었습니다. 모닝 비타민 내용을 잘 들으신 분들은 쉽게 맞출 수 있는 문제네요. 정답을 아는 분들은요. 샵 일구구일 번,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정보 이용료로 보내주세요. 이장 약사님, 오늘도 꼭 필요한 건강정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